장사를 혼자 하다 보면 손님들이 없을 때가 더 많아서 그냥 혼자 멍 때리고 이런 시간이 더 많은데.
그 마스크를 쓰다 보면 사람들이 옷을 잘 안 사게 돼요.
손님이 없어서 수입이 없잖아요. 거의 웃을 일이 없어요.
자, 여러분, 아, 드디어 드디어 우리가 오늘 이제 아, 우리 대학로 소상공인 여러분들 위해서 저희가 모였습니다.
아! 예!
아, 야, 이렇게 보시면 조준우 팀, 야, 이렇게 네 분이고요. 우리 정승환 팀.
네, 두 명이면 저희 둘이서 확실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 아, 그 오늘은 팀을 이렇게 나눠서 가는데 깜짝 놀랄 게스트가 있습니다.
네. 어? 게스트요?
게스트, 새로운 개그맨, 어?
어?
코미디언, 어?
어?
나와주세요.
아, 아니 잠깐만, 얘는 탈락한 애잖아요. Buongiorno. 어? 너 누구세요?
이게 뭐 룰은 룰이니까 범이가 팀을 선택할 수는 없을 것 같아.
네.
이미 우리에겐 조준우 팀과 정승환 팀.
아!
아, 저는 곽범 팀이랑 새로 생긴 줄 알고 왔는데.
아, 혼자 하세요 그러면. 혼자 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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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혼자 하세요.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하는 거 아니에요. 찍히지도 않아. 카메라 밖이야.
심지어 카메라 밖에서 때려 나오지도 않게.
그래서 이 범위가 조준우 팀, 정승환 팀 중에 어, 고를 수 있어요.
어.
아, 그래도 잠시만요.
제발. 제발. 제발 부탁인데 우리 하지 마라.
조준우 팀이 일단 네 명, 네 명, 두 명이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식적으로 열세가 있는 이 팀 말고 저는 우세가 있는 조준우 팀.
네.
야, 야, 너, 너 그렇게 얘기했어.
야!
너 그렇게 얘기했어.
아니, 아니.
너 그렇게 얘기했어. 가. 야, 가.
아, 필요 없어.
가.
아니, 잠깐만.
자, 아, 이렇게 해서 어, 정승환 우리 팀장님 어떻게 괜찮아요?
네. 뭐 괜찮습니다.
저 번역이 저 어떻게?
뭐 정말
이제 떨어지면 저도 같이 떨어져 나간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네,
아, 개인이 받는 게 아니라 여기다 받는 거야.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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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플레이.
선물 소상공인 여러분들한테 아주 큰 돈은 아니지만 물건도 팔아드리고 힘도 드리고 웃음도 드릴 수 있는 아.
예!
그런 웃음주식회사 됐으면 좋겠어요. 그럴 수 있죠?
예!
자, 웃음주식회사 출동!
예!
야, 얘, 야, 얘, 아,
아, 아 이런 걸로 웃길 생각하지 말라고요. 웃음 배달 왔습니다. 저희 팀이 먼저 보여드리는 개그.
아유, 이제 오픈 준비해야지.
네, 일 번 테이블 서빙 나갑니다.
아유, 아, 형 서빙하세요. 아, 형, 이게 걸레질했는데 바닥을 이렇게 밟으면 어떡해?
아니, 신발 자국 다 남지.
아니, 서빙 가야 되는데.
아, 아이, 아 저기 다 닦아놨단 말이야.
아니, 발자국 안 남게 가든지 뭘 해.
발자국을 안 남게 그럼 뭐 발가락으로 걸어?
그렇게 가, 그러면.
그럼 발가락만으로 걷는다.
발가락만으로 뭘 발가락만으로?
어, 발가락만으로 간다. 자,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면 되지.
형, 형, 여기 닦아야 돼, 여기 닦아야 돼, 여기 닦아야 돼.
야! 짜잔!
어, 혜화역 이 번 출구 앞에서 싸우는 커플들이 있습니다.
네.
남녀 커플이 지하철역 앞에서 싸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맞아.
자, 이게 바로
저 팀이랑 좀 조준우 팀은 좀 달라요.
네, 저 팀이 좀 약간 요란하더라고.
예, 시끌벅적하다 웃긴 게 아니거든요.
요란해. 예. 그리고 뭐 자기네가 웃기면은 상대방이 웃어야 되는데 지들끼리 웃고 정신 없어요.
그거 잘못된 거예요.
그거 너무 안 좋은.
자기 개그 자기가 웃는 거.
아, 그거 진짜 그만, 그만큼 싸 보이고 꼴보기 싫은 짓이 없거든요.
저희는 그냥 깔끔하게 웃기고 딱 빠져버리죠.
맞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웃다가입니다.
네.
바로 시작하면은
성함이 어떻게 돼요? 성함이?
정시영이요.
시영 씨.
아, 정시영.
우리, 우리 정 씨랑 똑같은 또 정승환이니까
네.
정시영.
저도 성이 정시영.
아,
저분 정시영, 정시영.
이쪽 정시영.
어.
아니, 안 듣고 계신 거 흘리네요?
아니, 들, 들어주셔야 돼요. 네, 지금 연장선입니다.
네네.
준비하는 과정이 아니에요. 시작된 겁니다.
네네.
자, 개그맨들의 가장 큰 덕목은 바로 순발력이지
슬슬 하는 거예요. 네, 슬슬.
그렇죠, 순발력.
않을까 싶어요.
애들이 순발력.
네네.
애들이 순발력 맞죠? 예, 같이 하는 거예요?
네네네. 네. 그래도 또 베트남 쌀국수집이어서
네.
네.
베트남으로 하나 삼행시 한번 해볼까 하는데.
어,
네네. 네.
아, 좋으세요. 자, 그럼 여기가 포로이 베트남 쌀국수니까
그렇죠.
베트남으로.
포로이로 할게요.
베트남으로.
아니, 포로이로.
포로이로 할게요.
포로이로 할게요. 포!
For you.
오,
로!
노력해줘.
어,
이!
이 노래 잘못 부른 것 같다.
아,
오, 순발력 좋았어요.
자, 그러면은.
나 이거 되게 좋아했었는데, 레드.
아.
진짜요? 오늘 대학로에 와서 소개팅 하기로 했는데 정말 멋진 남자 나오면 좋겠네. 와, 여기가 레스토랑장. 어, 여기에서 소개팅 하실 분이 얼마나 잘생겼을까. 어? 여보세요? 어. 아, 아니, 뭐 괜찮으면 뭐 스테이크나 뭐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음식 먹고 그냥 별로면 뭐 차나 마시고 가려고. 알았어, 알았어. 그럼 잘할게.
저 소개팅하러 온 박은영 씨?
쌍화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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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화차.
요즘에 대학로에서 장사하기 그래서 도움 주려고 우리가 왔어요. 너무 속상해서 대학로 장애식당 왔어요. 오늘 여기서 아침, 점심, 저녁 다 먹을 거예요. 결과물, 결과물, 결과물. 이 배가 두 배 되도록 먹고 웃길게요.
사장님 혹시 이정섭 선생님 아시죠?
이정섭.
네, 아시죠, 아시죠? 네. 그분이 태권도 하는 장면을 좀.
이미 조금 기대가 많이.
네. 아유, 안녕하세요. 이정섭입니다. 아이, 지금부터 앞발차기를 실시한다. 앞차기 이야! 옆차기 이야! 싸대기 후려치다다! 아이, 자식들 까불고 있어. 아, 웃으셨네, 웃으셨네.
바지하트 하나, 둘, 셋. 눈 떠주세요.
자, 배를 올렸어.
배를 올렸어요.
아, 진짜로.
내가 근데 소문이 좀 덜 됐어. 약간 털이가, 털이 좀 있어.
마로니에 공원 혜화역 이 번 출구에서 싸우고 있는 남자 남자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잘 생각해보세요.
남자끼리 싸우고.
대학로 돌아다니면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장면. 야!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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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놔, 네가 너무 높게.
놔, 아, 하나, 둘, 셋 하면 놔.
놔. 하나, 둘, 셋, 놔, 놔,
뭐라고? 네가 놔야 내가. 아유,
네가 놔야 내가 놓.
봤어요.
맞죠? 맞죠?
혹시 초코우유 좋아하세요? 딸기우유 좋아하세요?
초코우유요.
초코 초코우유 좋아하신다고요?
네.
오.
어? 어?
오!
뭐지?
여기 있지.
마지막 작품 한번 가시죠.
안녕하세요. 제가 얼마 전에 부평역에 갔는데 그 어깨 형님들이 여덟 명이 뒷모습을 이렇게 딱 걸어가는데 그걸 한번 표현해보고 싶다 해서 준비했습니다.
네네. 네네.
아. 자, 어깨 형님들의 뒷모습, 삭발한 어깨 형님들 여덟 분의 뒷모습입니다.
네. 자, 눈을 떠주세요.
오! 오! 어, 이거 금방이에요. 이 정도면은 사장님 크게 웃으신 거예요. 자, 어깨 형님들 뒷모습 어떻게 삭발된 뒷모습이었습니다.
아, 귀여워. 아, 스폰지가 있죠? 응? 응? 응.
오!
오! 꽉 잡으세요. 꽉. 드리겠습니다. 스르륵. 열어보세요.
오! 오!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너무 놀랬어.
손님이 없어서 수입이 없잖아요. 지출은 똑같아요. 직원 월급도 줘야 되고 물건 사입도 줘야 되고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진짜. 거의 웃을 일이 없어요. 어, 나 이러다 우울증 걸리는 거 아닌가? 그 정도였는데 네 분이 너무 나를 웃겨줘서 행복했어요.
어, 아무래도 그 마스크를 쓰다 보면 사람들이 옷을 잘 안 사게 돼요. 안 꾸미게, 안 꾸미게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무래도 매출이 좀 떨어지는 게 좀 힘들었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일단은 장사를 혼자 하다 보면 손님들이 없을 때가 더 많아서 그냥 혼자 멍 때리고 이런 시간이 더 많은데 오랜만에 되게 재밌게 웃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한테 개인적으로는 이런 시간이 없잖아요. 또 시기적으로 이런 시기에 또 오셔서 한편으로는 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누구를 웃긴다는 거는 아주 힘든 일인 것 같은데 그 자리에 또 제가 있기에 대해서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즘은 폐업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저희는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다 버텨보셨으면 좋겠고 금방 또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를 포함해서 소상공인 여러분 바닥을 쳤잖아요. 이제부터 올라가야죠. 힘내세요. 올라갑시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의 미션을 완성을 했습니다.
네.
보여주세요. 아, 이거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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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가지고.
어, 이거 진행하면서도 저희는 걱정을 안 했는데 저쪽 팀이 자꾸 걱정이 돼서.
물론 이 사장님들이 진짜 재밌어서 주신 분들도 있고 노력하는 우리에게 칭찬 스티커처럼 준 분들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 웃겨서 봐도.
아니 아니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아까 전에 좀 실망했어요. 나 오늘 나 진짜 곽인턴 내가 바로 회사에 보고하고 너무 실망했어요. 빈수레가 너무 요란했습니다.
네, 오늘의 미션은 완성했습니다. 다음 미션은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에게 웃다가요가 출동합니다. 예!
저리 가세요. 예.